어이없는 얘기다, 그게 말이 되니? 여러분은 이 문장에서 맞춤법을 틀린 게 몇 개나 되는지 바로 보이시나요? 우리가 흔히 하는 맞춤법 실수는 누구나 살면서 한 번쯤은 해봤을 만한 것들이지만 그것도 도가 지나치면 호감을 잃을 수밖에 없는가 봅니다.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맞춤법을 제대로 지키지 않는 이성에게 정이 떨어져 결국 연락을 끊었는데 이별 사유로 가혹한지 묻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글쓴이는 소개받아 만난 남성과 모든 부분이 잘 맞아 한 달째 연락을 이어가고 있었다는데요. 문제는 남성이 새 차 망했다고 문자를 보내면서부터 시작됐다고 합니다. 글쓴이가 차 바꾸려는 거냐고 묻자 남성이 제 차 새 차라고 답장한 건데요. 무슨 소린지 이해가 가지 않았던 글쓴이가 차를 계약하러 가는 거냐고 다시 물었지만 남성은 계속 새 차, 즉 차를 씻기려고 한다고 답했다는 겁니다. 글쓴이는 남성 이전에도 세뇌를 쇠뇌, 안돼를 안돼라고 하고 왠지처럼 아예 없는 말도 자주 사용했는데 일일이 지적하기 번거로워 넘겼다고 토로했는데요. 저녁 먹었어? 할 땐 역자에도 쌍기역을 쓴 게 거슬렸는데 결정적으로 솔직하게를 솔직하게로 써서 오만 정이 다 떨어졌다고 털어놨습니다. 그러면서 실제로 이런 사람을 겪으니 너무 충격이고 최소한의 기본이 무너진 느낌이라고 하소연했는데요. 누리꾼들은 이러니까 개그 프로가 티비에서 사라지지 한국인으로 살면 모를 수 없고 몰라서도 안 되는 것 아닌가? 무슨 국어 선생님인가요? 헤어지고 싶으니까 더 보였던 듯 등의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오육삼팔 이공구 전화번호로 구독이라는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만 이렇게 제가 일월 말에서 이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일월 이십오일 위에 나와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일 주당 가격이 오만 이천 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삼월 이십일 기준 십일만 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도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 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